어우, 그렇게 빡빡하게 딱 짜가지고선 그 안에서 산단 말이야. 아니에요. 여러분들 계획 안에 자유 있다. 내가 설계를 해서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계획 속에 자유를 행하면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내가 내 삶의 주관자로 살아간다는 걸 의미해요. 계획을 세우려니까 우리가 이제 초등 때부터 배운 게 있어요. 그래서 시간 쓰고 일 쓰고 시간 쓰고 일 쓰고, 심지어는요 9시에 출근해서 9시 20분까지 뭐하고 9시 20분에서 10시까지 뭐하고 10시에서 10시 10분까지 뭐하고 이렇게 쓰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떻게 될까요? 점심때만 되면 바로 자괴감 모드. 나는 이렇게 계획을 촘촘하게 세웠는데 결국은 70%밖에 못했네. 너무 잘한 거예요, 사실은. 30%도 못했네. 이런 사람이 대부분입니다. 우리가 계획이나 체계를 속박이라고 생각하는 건 이런 현상 때문에 그래요. 아침에 출근하셔가지고 뭐 메일 체크하고 뭐 그다음에 CS 관련된 업무 처리하고, 그러니까 루틴으로 매일 하는 거 있죠. 이거 먼저 처리하시는 분들 제 얘기 듣고 반성하세요. 왜? 그 소중한 시간을 가장 창조적인 일을 할 수 있을 때 왜 집중력이 좀 떨어져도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일을 출근하자마자 하세요. 그거 습관이니까. 걔는 점심 드시고 졸릴 때 하세요. 아침에 출근해서는 요 귀중한 아침 시간에 뭘 한다고? 가장 창조적인 일, 가장 내가 역점을 두고 해야 될 일, 내가 제일 하고 싶은 일, 그런 것을 아침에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저는 오전에는 2개 정도 넣는 경우가 많고요. 오후는 시간은 길죠. 1시부터 6시까지니까 5시간이나 있지만 졸려요. 그래서 저는 과제를 안 잡거나 잡아도 1개 정도 잡습니다. 저녁 시간 무지하게 중요하죠. 우리 자신을 성장시켜가는 시간이고, 그 다음에 아주 재밌는 드라마 보는 시간이잖아요. 얼마나 중요해요. 이 중요한 <laughs> 시간을 그래서 저는 저녁 시간도 2개 정도 잡는 거를 일반적으로는 하는 편이에요. 이래서 시간을 쓰지 않고 오전, 오후, 저녁으로 나눠서 한 5개 미만 정도로만 제가 계획을 잡습니다. 이 계획이라는 건 결국은 좋다를 의미합니다. 좋다. 배의 탈을, 방향타를 잡는 걸 우리가 좋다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우리 하루의 방향성을 지장하는 것이지 시간을 옥죄는 것은 아니야. 우선 월간 계획이 정말 중요합니다. 연간 계획 중요할 것 같죠? 중요해요. 그런데 실질적으로 작동하는 계획은 월간으로 짜셔야 돼요. 제일 앞에 인생 지도 그리기부터 하세요. 그러면 to be에 내가 하고 싶은 거, 요번 달에 하고 싶은 것들이 나오지 않습니까? 걔를 요번에는 다시 생각해서 걸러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월간 계획에 자기의 과제를 많게는 7개, 적게는 5개 정도 세우라, 이렇게 제가 주로 충고를 하고요. 아, 그런데 내가 요번 달에 꼭 할 수밖에 없는 일, 이런 것도 계획에 들어갈 수밖에 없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뭘 느낄 수 있나요? 나의 인생 지도 그리기를 하면서 계획을 잡은 거니까 꿈과 일정한 연관관계가 조금 높아지지 않을까요? 인생 지도를 오래 쓰면 점점 점점 그 관계가 높아집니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월간 계획은 실제로 나의 구체적 계획이 꿈에 수렴되도록 하는 가장 중요한 결절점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답이 맞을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것은 시간을 산정해 보시는 거예요. 계획을 꿈꾸듯이 해요. 계획은 뭐라고? 실천을 전제로 한 일종의 전략 같은 거잖아요. 전략이 보통 방향으로 끝나는데 계획은 전략인데 그것을 실행 가능하게 짠 거, 그게 계획이란 말이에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과제를 예를 들어서 7개를 짰어요. 월간. 그러면 그 각각의 과제에 내가 한 달 동안 투여할 실제 시간을 추정해 보는 거예요. 그걸 어떻게 계산합니까? 대충 하세요. <laughs> 대충이라도 하는 게 중요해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내가 A의 과제를 한 달 동안 30시간을 투여할 거야. 그러면 이런 정도의 성과를 얻을 수 있겠네 라고 생각이 떠오르셨어요. 그러면 하루에 몇 시간? 30이니까 하루에 1시간이에요. 이건 엄청 큰 계획에 속합니다. 어떤 거는 내가 이 계획을 한 달 동안 수행하는데 12시간을 드릴 거야. 이렇게. 그러면 여러분들이 그 계획의 실행 사이즈를 알게 되겠죠. 얘가 어디로 갈까요? 저는 이걸 로드맵이라고 그러는데요. 자, 여기다 7개 계획을 씁니다. 왼쪽에다가. 그다음에 표체로 쭉 만들어요. 1주, 2주, 3주, 4주 이렇게 쓰시면 돼요. 이렇게 칸을 나누세요. 그러면 2주 차에 조금 하고 4주 차에 조금 할까. 이렇게. 그 과제를 어느 주차에 할 것인지를 표시해 놓는 걸 우리가 로드맵이라고 칭해요. 로드맵 꼭 기억하십시오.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무엇인가를 계획할 때 이 로드맵을 모르면 말짱 도루묵입니다. 왜냐하면 실제 실행하는 하위 단위의 계를 이월시킬 수가 없거든요. 이렇게 얘기해서 모를 수 있어요. 자, 이번에는 주간 계획을 짭니다. 주간 계획을 짤 때 어떻게 한다고? 내가 첫 번째 주야. 월간 계획의 로드맵에 가서 봤더니 첫 번째 주에 하기로 한 게 7개 과제 중에서 3개가 걸려있네. 걔를 주간 계획에 끌고 오는 거예요. 이제 확 아셨죠? 얘를 해야 돼요. 얘를 해야 이 세 개 중에 뭐가 걸려있다고? 나의 꿈과의 연관이 걸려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연계가 되는 겁니다. 거기에다가 요번 주에 무엇인가를 할 때 내가 반드시 할 수밖에 없는 거, 이런 것도 이제 계획에 집어넣는 거죠. 자, 주간 계획은 월간 계획하고 똑같아요. 당연히 로드맵을 짜셔야 됩니다. 어떻게? 이번 주에 요거를 할 때 내가 드릴 시간을 써놓으셔야 돼요. 연필로 이렇게 메모해 두시면 됩니다. 그러면 얘는 월요일, 수요일, 토요일에 할까? 얘는 토요일만 할까? 얘는 이렇게 될 거 아닙니까? 자, 그러면 어디로 가요? 매일 아침에 플래닝, 우리 일간 계획을 세울 겁니다. 주간 계획으로 가보셔야죠. 아, 월요일에 걸린 게 얘 두 개네. 오케이. 걔부터 계획에 넣습니다. 그리고 오늘 내가 하루를 살아내면서 정말 할 수밖에 없는 거, 정말 하고 싶은 게 이 계획 밖에 또 있어. 걔를 메모하고 가는 것이 일간 계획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실제로 행위를 하는 것은 주간 계획이다? 월간 계획이다? 아니죠. 우리가 실제로 행위하는 것은 일간 계획이잖아요. 아침에 짜는 플랜이 우리가 실제로 행위하는 것이거든요. 거기엔 뭐가 담겨 있다? 꿈이 담겨 있고요. 내가 월간에 생각한 것, 주간에 생각한 것이 일간 속에 쭉 반영이 되는 구조를 여러분들이 아실 수 있게 돼요. 이게 이제 구조적 계획 행위라고 얘기하는 것인데요. 언뜻 들어서는 어려울지 모르지만 얘가 몸에 착 배인 사람은 인생 자체를 굉장히 설계하듯이 살아갈 수 있어요. 인생을 설계하듯이 살아간다 이러면 엉뚱한 얘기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어우, 그렇게 빡빡하게 딱 짜가지고선 그 안에서 산단 말이야. 아니에요. 여러분들 계획 안에 자유 있다. 내가 설계를 해서 인생을 살아간다는 것은, 다시 말해서 계획 속에 자유를 행하면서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내가 내 삶의 주관자로 살아간다는 걸 의미해요. 더 이상 세상에 휘둘리고 더 이상 남이 하라는 거 시키는 대로 하느라고 정신없이 살지 말고 여러분들 스스로가 주관자가 돼서 인생을 살아가도록 구조화된 이런 계획 체계를 여러분들 실제로 실행할 수 있는 그런 아주 기록에 유능한 사람으로 자기를 성장시켜 가시기 바랍니다. 아니, 책을 기록을 하면서 읽어야 책 내용을 기억할 수 있어. 심지어는 제가 제 유튜브 영상 보시면 책 한 권 통째로 외우는 방법 뭐 이런 영상이 있어요. 도대체 이게 뭐지? 이러고 관심 있게 여러분들 아마 보고 계셨으리라고 봅니다. 자, 기록을 하면 책을 한 권 다 외워서 말로 할 수 있대. 나도 해봐야지. 자, 기록을 하랬더니 어떻게 할까요? 이렇게 해요. 이게 뭐예요? 행태는 메모와 기록을 하지만 베끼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기록을 한다는 것은 아까 뇌에 각인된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요거 영어 두 단어는 그냥 외워둡시다. 하나는 explication이라는 단어고 하나는 implication이라는 단어예요. 다시 말해서 뇌처럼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뭔가 내가 생각한 것을 밖으로 이렇게 표출시키는 거예요. 이거 명시화예요. explication. 기록을 하는 건 명시화 작업. 제 지금 유튜브 영상을 쭉 보시면서 오, 그렇구나 하고 고개를 끄덕여요. 뭐? implication. 이게 한국말로 하면 더 어려워. 이거 내재화라 그러거든요. 그래서 명시화와 내재화인데 이것의 왕복 과정에 의해서 우리는 훨씬 더 선명하게 그것을 기억에 남길 수 있답니다. 자, 여러분들 이제 여기까지 이해를 하셨어요. 이걸 이해한 상태에서 여러분들 얘는 뭐야? implication 했어 안 했어? 안 했잖아요. 표피적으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쓰기면 손가락만 움직인 것이지 실제로 내 안에 들어오지 않았거든. 우리가 무엇인가를 메모하고 기록한다고 할 때 가장 핵심이 되는 속성은 나의 생각을 메모하는 거야. 책을 읽고, 자, 그것이 이제 내 안으로 들어왔어. 그래서 내 생각이 됐어.
이거 이제 자기화 독서라고 칭하는데, 어쨌든 무엇을 읽고 아, 이거 정말 중요하다. 아, 나 깨달았어. 걔만 쓰는 거예요. 그게 메모고 기록입니다. 여러분들 놀라지 마세요. 제가 총량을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오늘 유나방송에서 기록 얘기를 하면서 제일 앞에 든 사례가 있어요. 김익한의 30분의 강의를 듣는데 10분을 들고 10분을 들은 다음에 요약을 어떻게 한다고? 한 줄이나 두 줄 이상 못하게 합니다. 엄청 적다는 게 느껴지지 않아요? 책 읽을 때 마찬가지예요. 제가 그렇게 가르칩니다. 10쪽을 읽고 한 줄 쓰는 권한을 내가 줄게. <laughs> 이렇게. 그러면 처음엔 정말 당황해요. 그런데 그런 생각을 하고 10쪽을 읽지 않습니까? 정말 가장 중요한 핵심이 뭐지? 얘를 계속 찾으면서 책을 읽게 돼서 집중력도 좋아지고 사실은 맥락의 핵심을 파악하기 때문에 이해력도 훨씬 더 좋아져요. 자, 우리 메모와 기록의 핵심은 뭐라고요? 네, 내 마음속에 들어가 있는 거. 무엇인가를 이해해서 내 마음속에 있는 거를 explication, 명시화하는 것. 그것이 메모와 기록이고, 메모와 기록의 요령의 핵심은 극단적인 요약을 해서 적게 하는 것이다. 이걸 여러분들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그렇게 해서는 안 되는 메모와 기록 방법이 뭘까요? 첫 번째, 당연히 베끼는 거예요. 두 번째, 뭘까요? 많이 쓰는 거예요. 이거 많이 쓰는 건 제가 예를 들어야 되는데, 상사가 지시를 해요. 그런데 정말 성실한 사원, 더군다나 신입사원은 들어가가지고 깨알같이 토시 하나 <laughs> 빼지 않고, 아니 무슨 속기사입니까? 자, 그러면 여러분들 어떤 현상이 생길까요? 상사가 무엇을 원하는지 정확하게 파악하지 못할 가능성이 무지하게 높습니다. 쓰는데 정신이 없어. 자, 사람의 말은, 말을 아무리 잘하는 사람이라도요, 그 사람의 진짜 마음하고 말이 일치할 리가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 말을 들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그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봐야 돼요. 말은 그 마음을 들여다보는 것은 소재일 뿐이죠. 이게 익숙한 사람이 아니면 상사는 연락이 지시를 했는데 무려 20분을 지시했어요. 그런데 깨알같이 써가지고 자기 책상에 와가지고 얘를 이제 해석합니다. 그래서 자기식으로 요약을 해. 그러면 상사의 마음속하고 이 사람의 요약한 거하고는 일치할까요? 일치할 가능성 거의 없어지죠. 이런 우를 자꾸 범하기 때문에 상사는 틀림없이 자기의 마음을 갖고 지시를 했는데 이 사람은 열심히 해서 결과를 갖고 왔는데 완전히 엉뚱한 걸 갖고 오는 거예요. 유능한 사원이 될 수 있을까요? 책 10쪽 읽고 한 줄 쓸 수 있잖아요. 똑같아요. 10분 듣고 한 줄이나 두 줄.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것만 써가지고 나와서 그 적은 키워드를 가지고 상사의 마음을 다시 연상해보고 그것에 의해서 요것이 엑기스였네. 지시의 핵심은 이거였네. 결과에다 요걸 넣어달라는 얘기네. 여기까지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어서 얘기할 수 있겠네요, 여러분들. 뭐? 구상기록을 쓰고 그 행위를 해서 결과를 만들고. 이게 유능한 사원일 거 아닙니까? 그래서 우리가 잘못된 기록의 두 번째 핵심 유형은 많이 쓰기요. 적게 쓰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아이캔 대학 학생들한테 제가 <laughs> 일부러 그런 얘기를 하는데, 카드를 썼어. 카드를 그냥 두지 마시고 볼에 부비세요, 제발. 가슴에 이렇게 껴안고 아, 사랑해 사랑해. 무슨 얘기냐면 자꾸 보라는 얘기. 한 기록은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다시 상기하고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저는 그래서 매주 토요일 날 오후 5시가 이게 오래된 습관이라서 우리 집 식구들이 토요일 5시가 되면 제 방에 아무도 안 들어와요. 왜냐하면 저는 일주일 동안 내가 한 기록을 보고 있거든요. 기록을 보면 어떻게 될까요? 빙글빙글 웃습니다. 자기가 한 일을 떠올려도 웃고, 자기가 책을 읽고 깨닫게 된 것이 쓰여 있으면 그걸 보고도 웃고 빙글빙글 이렇게 하면서 필요한 경우에는 아, 내가 그때 시간이 없어서 추가적으로 기록을 못했네 하는 것들이 떠오를 때가 있어요. 이거 accrual이라 그래서 추기한다 그러는데, 거기다가 연필이나 볼펜, 저는 평상시에 만년필을 쓰는데요. 만년필 쓴 데다가는 연필이나 볼펜으로 추기하면 더 잘 보이거든요. 그런 것들을 토요일 날 한답니다. 이렇게 해서 일주일 동안 내가 한 기록을 쭉 보니까 저는 어떻게 될까요? 일주일에 저를 쭉 머릿속으로 영화 보듯이 돌려보는 게 너무너무나 행복하고 너무너무나 가능한 일이에요. 자, 여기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기록을 이렇게 사랑까지 하게 되면 자기의 현재로 딱 붙으니까 이런 얘기예요. 아침에 내가 창문을 열고 맑은 공기를 맞으면서 아, 나도 오늘 맑은 하루를 보내야지 하는 생각을 하고 그런 감정 상태였어. 얘를 자기 전에 영화 돌려보듯이 쭉 돌려봐서 그럼 어떻게 될까? 아침에 그 느낌이 어디 있어요? 현재 척하고 덜렁. 시간이 이렇게 압축돼요. 이렇게 살 때만 두 가지 큰 의미가 있어요. 아까 제가 주관적으로 삶을 산다는 건 이렇게 자기의 과거가 현재에 붙어 있어서 그것이 나야. 그렇게 사는 의미가 있고요. 또 하나는 그렇게 되면 뭐 지식이나 기타 등등이 도망 안 가고 현재로 척 덜러붙어서 아까 잠재성을 현재성으로 뇌를 뚫어서 표출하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런 것들이 너무 원활하게 될 거 아닙니까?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우리가 유능해진다는 것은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하나는 우리가 현재 실력이 안 돼. 그럼 그걸 키워야 유능해지는 거예요. 그런 세계가 하나 있습니다. 그다음에 또 하나의 세계는 아까 제가 virtuality와 actuality라는 용어를 썼는데 잠재성을 충분히 현재성으로 바꿔서 그것을 그러니까 행할 수 있어야죠. 그것을 실력으로 표출할 수 있어야죠. 이 두 세계가 있어요. 이 두 세계를 여러분들이 거머쥐면 우리는 유능한 사람이 될 수 있죠. 첫 번째 영역은 너무 심플하지 않습니까? 이거 제가 이미 다 얘기를 했는데 평상시에 기록을 무지하게 하고 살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 휘발되지 않고 그게 나의 지식으로 몸에 붙을 거 아닙니까? 제가 오늘 강의를 한 것을 여러분들이 들으셨어요. 그게 다 여러분들 거로 누적이 돼요. 그게 실력이야. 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현대사회에는 여러분들, 나는 지금 나이가 50대 가지고 AI 막 이러면 막 머리에 쥐가 나.
현대사회를 살아가면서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IT friendly 하다고 얘기하는데, 그러니까 기술에 친근한 사람이 되셔야 돼요. 이거 무조건 넘으셔야 됩니다. 얘는 해보는 게 최고예요. 자, 기록이 습관이 된 삶을 통해서 지식을 쭉 흡수하고요. 그 다음에 손과 몸은 IT에 익숙해지도록 노력을 하시는 것. 요게 우리가 능력을 키우는 아주 핵심입니다. 두 가지는 여러분들이 극복하셔야 돼요. 두려움. 난 이거 너무 못해. 난 아래 한글도 심지어는 스타일을 지정해서 아래 한글 문서를 만드는 것조차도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 내가 어떻게 AI 같은 거에 친해질 수 있어? 이 두려움을 없애셔야 돼요. 퍽 하고 달려들어서 하셔야 됩니다. 가볍게 보시는 거예요. 가볍게 보면 산이 되게 낮다고 생각하고 조금 오르다가 엄청 높네? 좌절. 그리고 포기. 이거를 여러분들 반복하셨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에 지금 챗GPT 열풍이잖아요. 50대 되신 분들 중에 나는 챗GPT를 일주일에 한 번도 사용해 본 적이 없어. 이런 분들이 엄청 많아요. 당연히 이런 거 엄청 익숙해져야 됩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루틴을 잡으세요. 아, 내가 챗GPT랑 친해지고 싶어. 그러면 하루에 30분, 점심 먹고 1시 반까지는 나는 무조건 챗GPT랑 놀 거야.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들 반년이면 산을 넘으실 수 있어요. 자, 두려움 없애기. 그다음에 루틴으로 높은 산을 끝까지 유지해서 끝까지 공략해서 그 산을 넘기. 이거면 여러분들 전체적으로 IT friendly한 그런 능력을 키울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잠재성을 표출하는 것. 얘는요, 아까 제가 한 가지는 들었습니다. 계획 기록하고 구상 기록을 쓰면 우리는 어떤 사람? 전략적인 사람이 되니까. 전략적인 사람이라는 거는 내가 현재 갖고 있는 능력을 포인트를 빡 줘서 결과를 좋게 만드는 그런 능력을 가진 사람을 의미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잠재성은 또 창의력이라는 것과 관련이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떠오르는 생각들, 이거 이제 생각 기록이라고 제가 칭하는데, 얘를 자꾸 메모를 써보시고요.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토요일 날 저는 기록의 시간을 갖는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월요일 날 생각 기록 쓴 거하고 수요일 날 쓴 놈하고 목요일 날 두 개 쓴 거, 얘 네 개를 합쳤더니 뭔가 하나의 스토리가 만들어지네. 이걸 이제 editology라 그래요. 그러니까 네 개의 지식체를 편집하는 거죠. 편집해서 새로운 창조물을 만드는, 이게 이제 어떤 서사체를 만드는, 이게 이제 컨텐츠거든요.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반복을 하시면 내 안에 있는 것을 끄집어내고 끄집어낸 것을 다시 재창조하는 이런 능력을 몸에 붙일 수 있어요. 이렇게 생각을 쭉 이어서 뭔가에 조금 사이즈가 있는 서사를 만드는 작업을 반복을 해주시면 여러분들이 잠재성을 더 빨리 현재성으로 끄집어내는 그런 능력을 키우시게 됩니다. 얘를 똑같이 회사에서 조금 큰 프로젝트를 해서 이런 결과를 만들어 와, 이렇게 요구를 했어요. 그럼 뭐?
계획인데 계획이 어떤 계획? 상세하고 긴 계획이잖아요. 이것도 창조물이에요. 사실은 그 일을 이런 방법으로 이렇게 수행하고 여기에다 방점을 주고 아, 결과물은 이런 목차로 나올 거야 하는 거를 계획 수준에서 여러분들이 짜실 수만 있으면 무지하게 유능한 사람인데, 얘는 사실 소설을 쓰는 것과 같은 창조물이에요. 얘도 아까 얘기한 것처럼 생각한 것을 기록으로 남기고 걔를 재조합해서 서사를 만든 것하고 비슷한 패턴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기록을 통해서 자신의 잠재성을 충분히 표출하는 사람으로 2024년 스스로를 연습시키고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이 두 가지를 합치면 여러분들은 24년 말에는 24년 초보다 훨씬 더 성장해 있는 능력 있는 사람이 되실 수 있을 겁니다. 제가 말도 좀 빠르고요. 사실 말을 일부러 엄청 빨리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것을 메모를 하시면서 쭉쭉 소화하면 역동성 있게 아마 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었을 겁니다. 유나방송 구독자님들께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씀 두 가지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너무 좋지 않아요? 일단 애들 다 컸지. 경제적으로도 옛날엔 정말 엄청 힘들었는데 옛날만큼 힘들지는 않잖아요. 그 다음에 배우자. 너무 가깝죠? 아니잖아요. 다 조금 멀어졌죠. 여러분들 어떤 찬스? 내가 개인으로 자유로워질 수 있는 찬스를 잡으신 거예요. 이게 인생의 출발이에요. 40대, 50대, 60대가 되면 진정으로 나다운 삶을 살 수 있는 찬스가 왔다. 이렇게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찬스가 왔으면 우리가 능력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꿈도 다시 그려야 되지 않습니까? 뭐로 하라? 오늘 제가 기록으로 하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나의 독립적이고 누구에게도 간섭받지 않을 수 있는 인생을 시작하는 지금의 시점에서 나는 너무너무나 젊어. 근데 내가 기록을 통해서 나는 능력까지 갖출 수 있어. 이렇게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모두 누구다? 청년이다 라고 생각하고 인생을 지금부터 써나가시기 바랍니다. 이게 제가 여러분들께 좀 꼭 강조하고 싶은 얘기고요. 두 번째는요, 사랑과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아, 기록 얘기했더니 갑자기 무슨 사랑이야. 키시미 이치로의 미움받을 용기. 이 책은 혹시 안 보셨다면 이게 전 세계에 한 1000만 부 이상 나갔거든요. 2022년에 1000만 부를 돌파했으니까 지금 2024년이니까 뭐 꽤 더 많이 나갔겠죠. 엄청난 책입니다. 이 책의 뒷부분에 어떤 얘기를 하고 있냐면 우리가 삶을 살아간다는 것은 공동체 감각이야. 말하자면 우리가 평상시에 그냥 쓱 지나가는 거 아니야. 거기서 다 기운이 조금씩 나옵니다. 여러 사람이 있어 모르는 사람이야. 그 사람들의 기운과 함께 우리는 호흡하면서 삶을 살아갑니다. 그 기운의 힘에 의해서 사실 우리가 살아가는 거거든요. 그걸 감각적으로 느끼면 그게 이제 공동체 감각이 느껴지는 거죠. 이 공동체 감각을 알게 되면 우리가 마치 강물의 윤슬처럼 살아간다는 걸 알게 돼요. 역광이 이렇게 붙여요. 살랑살랑살랑 물결이 치는데 거기 윤슬들이 반짝반짝 빛나요. 그 윤슬 하나가 우리예요.
옆에 있는 연습, 옆에 있는 연습. 이게 모두 강이 돼서 함께 흘러가고 그 안에 기쁨이 있는 것이거든요. 그 안에 의미가 있는 것이거든요. 그걸 아시게 되면 이게 이제 공동체 감각인데 이걸 알게 되면 우리의 삶이 이타성의 실천이라는 것이 우리 삶의 목적이라는 걸 아시게 됩니다. 이거 너무 깊이 막 제가 설명드릴 수는 없어요. 어쨌든 미움받을 용기에서는 타자공헌이라는 용어로 나와요. 이 타자공헌의 감을 여러분들이 올해는 꼭 아셨으면 좋겠고, 그것이 자신의 삶을 살아가는데 목표를 설정하는데 과정의 이타성, 목표의 이타성이라는 개념을 2024년에는 꼭 체득을 하시고, 그것은 구체적인 현실에서의 사랑의 행위로 실천되는 것이거든요. 그 사랑의 행위가 우리에게 기쁨을 주고요. 그 기쁨이 토대가 돼서 우리는 더 능력이 있을 수 있는 것이고요. 이렇게 인생을 살아가야 되는 것이죠. 의미와 재미의 합이 우리의 인생이지 않습니까? 우리 지금 나이에는 특히 그런 삶을 살아가야 된다 하는 말씀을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께 좀 강조하고 싶었습니다. 네, 끝까지 이야기 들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돼서 너무 반가웠습니다.